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 콩입니다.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십, 십구 강, 아, practice는 일 번. 윗글의 소재는 팀 스포츠에 있어서의 긴장감. 그래서 우리 각본으로 짜여진 드라마와는 틀리게 우리가 스포츠는 각본 없는 드라마다. 그래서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어서 더 긴장감이 극대화된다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냥 팀 스포츠는 그냥 팀 스포츠라고 할게요. 우리나라 말 그대로.
주어,
팀 스포츠는 자, offer, 아, 제공해요.
동사,
자, 제공해 주는데 여기서도 명사는 복수명사 처리했죠. 스포츠를. 원래 스포츠 스펠링이 스포츠인데 맞죠? <laughs> 일단 복수 처리하고요.
복수, 복수,
여기서도 복수. 동사도 복수 처리했다는 거 좀 S 빠졌어요. 여기 신경 쓰시고. 자, 제공해 주는데 particularly ly가 어, 특히란 뜻이고요. 특히라는 부사가 자, compelling 수식해줘요.
부사,
특히 강력한, 강력한은 뭐 흥미로운 이렇게 의역해도 여기선 좋습니다. 자, 흥미로운 저 폼을 제공해준다. 그래서 offer의 타동사의 목적어로 예, 형태를 제공해준다.
목적어,
형태인데, 자, 그래서 얘를 좀 거의 좀 끊고요. 자, 어떤 형태면 of drama의 형태를 준다. 그래서 각본 없는 드라마다. 자, 그 다음 the outcome 결과물이죠. 결과물인데 of 게임의 결과물은 자, unlike는 다르게죠.
주어,
전치사구 다르게.
전치사,
자, unlike the that. 자, that이 말하는 것은 여기서는 지시대명사로 outcome이에요. 여기서는 자, 결과물인데 자, of 어, scripted 드라마와 틀리게. 자, scripted 요 부분이 어, 어떻게 쓰였냐면은 어, 각본으로 된, 본화된 이라는 분사구조에
과거분사,
라고 이렇게 처리해주고요. 빈칸 넣기도 여기서 낼 수 있으니까 일단 빈칸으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각본화된 드라마 틀리게 단수.
단수,
그래서 결과물 단수 처리했고요. 그 다음 is도 다시 본동사가 자, unknown도 빈칸 넣기로 자, 알려지지 않았다.
동사, 단수,
사실상 수동 형태로 썼죠. 여기도. 그래서 알려지지 않았다. not known. 으, 한자가 들어가. 망했다. 자, 그래서 어이구, 알려지지 않았다 라고 해놓고 다시 자, 이렇게 해놓을게요.
수동,
근데 얘는 좀 색깔을 파란색으로 해놓은 게 더 이쁠 것 같아, 보기에. 자, 그 다음 few는 여기서는 거의 없다의 부정어. 거의 없다. 그래서 부정어까지 처리하고요.
부정어,
Oops.
오, 망했다. 거의 어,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밥 먹고 와갖고 <laughs> 밥 먹고 나니까 갑자기 어, 예전에 알고 있던 걸 다 까먹었어.
부정어, 주어, 동사,
자, 사람들이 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The same이에요. 같은 경기를 똑같이 안 보죠, 맞죠, 우리? 딱구가 아닌 이상은. <laughs> 자, 그래서 the same play를, 자, 뭐 같은 경기를, 같은 경기를 혹은 motion picture 하면 우리 합쳐서 영화죠. 영화를 계속 보는 사람이 없어요. 자, repeatedly 하게 그래서 watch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적으로 보는 사람, 반복적으로 <laughs> 반복적으로 보는 사람은 거의 없다.
부사,
와, <laughs> 망했어. 반복적. 완전 오타가 아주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자, 이유 설명해 주겠죠. 자, after, 자, they have seen it까지 얘는 접속사.
접속사, 주어, 동사,
사람들이 have seen 현재 완료 용법인데 현재 완료의 용법은 뭐 본 적이 있다면의 뜻이니까 여기서는 약간 경험의 용법이 가, 가깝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 완료, 경험,
용법의 뜻으로 해놓을게요. 자, 한번 그 영화나 뭐 이런 걸 본 적이 있다면은 once 서수죠, 한번. 자, 그 다음 they know 그들은 알아요.
주어, 동사,
The ending 엔딩은 결말을 알기 때문에 안 봐요. 얘가 처리할게요.
목적어,
자, tension은 is, tension도 적어야 되겠다.
주어,
긴장감이 장이 is gone 하겠죠.
동사,
자, gone도 여기서는 없어지다 라는 뜻으로 사실상 문법상으로는 수동으로 썼습니다.
수동,
그래서 be gone 없어지다의 뜻 이렇게 하고, 그래서 빈칸도 없어진다, 긴장이. 얘는 전체를 빈칸으로 하고 싶긴 한데 그냥 일단 여기에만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하지만 자, 아까 전엔 영화나 아, 뭐 연극 이런 거였어요. 자, 하지만 텐션이 채워준다 또는 채운다 동사 구조.
주어, 동사,
자, 뭐를 채우냐면 each and every game. 자, 뭐 모든 게임이죠. 그냥 each and every 합쳐갖고 자, 모든 자, 게임을 채워요. 게임이 다시 목적어 처리하고 자, of 다 묶을게요.
목적어,
자, baseball 야구랑 풋볼 미식 축구예요. 얘는 soccer가 우리가 보통 축구죠. 미식 축구 그리고 basketball 농구까지를 다 채우겠죠. 틀리단 말이에요. 자, moreover 더 강력한 놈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moreover 또 다른 점 중에 더 강력한 애는 더욱 이 자, in organized sports 묶어주시고요. organized 이 부분이 또 분사구조에 어, 조직된 된 얘가 쓰고 스포츠에서 자, 텐션은
과거분사, 주어, 동사,
carry는 전달된다고 할게요. 전달되는데 beyond 넘어서예요. 그래서 빈칸으로 전치사가
전치사.
자, 넘어서. 자, 뭐를 넘냐면은 일단 칸 좀 맞추고, 자, each individual game, 각각 개인의 게임을 넘어서고, 자, 아까 전에 carries의 이 부분이 단수 형태의 y를 이에스로 바꿨죠.
형용사. 일. 단수.
이 부분. 얘는 좀 또 칸수 좀 맞추고요. 자, 그래서 전달하고 또 동사는 다시
동사. 이.
단수 형태죠.
단수.
자, 그래서 tend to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의 동사로 들어가고 경향이 있다. 경향이 아니고 경향이 있다. 그래서 tends의 삼인칭 단수 처리했다는 거 이 부분도 신경 쓰고, 저 뒤에는 increased가 다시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다.
동사, 원형.
뭐가? 아, 텐션이 증가하는데 over time 지나다 뜻의 전치사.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전치사.
자, each로 시작한 단어는 우리가 단수 취급.
단수.
각각의 게임은 is도
주어. 동사. 단수.
part이다가 다시 자, 부분인데 of 자, designated sequence 하면은 designated도 요번에도 어, 지정된 지정된이라는 분, 과거 분사.
보어, 동격. 과거분사.
자, sequence 순서라는 뜻이죠. 순서의 부분인데, 자, 이때 여기서 끊어주시고 즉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시즌 시즌 나올게요. 한 시즌은 얘를 주어로 잡아놓을게요.
주어.
자, 즉 또 들어갈게요. <laughs> 이 사람이 즉 이렇게 해석 안 하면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자, goal of which 이렇게 묶어놓고요. 자, 목표인데 자, of를 이렇게 잡고 얘를 관계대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로 잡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치사.
그래서
관계대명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 다음 is를
동사. 단수.
처리해 놔갖고 시즌을 다시 요 처리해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수.
그래서 한 시즌은 해석을 좀 더 같이 다시 해볼게요. is 일단 이렇게 묶어 놓고요. 자, 그래서 is가 단수가 들어간 이유는 보어 때문이다. 근데 문제는 뒤에 또 보어가 들어가네. 자, to produce가 다시 또
투부정사.
얘가 이면서 produce 로 들어갔어요.
보어, 동격. 동사, 원형.
그러면 얘 시즌의 목표가 is produce 하는 거예요. 생산하는 것인데, 자, 생산을 뭘 하냐면 챔피언을, 챔피언, 챔피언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 그래서 타동사의 목적어 종속절이니까 얘는 목적어 빼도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자, 각각의 게임은 자, is part다 보어 동격이에요. 부분인데 지정된 순서에, 자, 즉 한 시즌인데 이 시즌의 목표가 만드는 거예요. 챔피언을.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고요. 자, both individual games and seasons까지 묶어야 되겠네요. 얘도 both A and B 구조에서 and까지 묶어서 얘는 복수가 주어가 되겠죠. 둘 다니까. 자, 개인의
형용사.
어, 게임들과 자, 시즌은 이거 주어 일.
주어. 일. 주어. 이.
자, as a whole 묶어놔요, 그냥. 이렇게 as a whole은 삽입절로서 이렇게 묶어갖고, 자, 전체적으로 자, 전체적으로 attract가 다시 주어가 두 개였으니까
동사. 복수.
복수 동사로 자, 이끈다. 그래서 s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서. 헷갈리지 않게 s 들어가면은 안 된다. 이렇게 <laughs> attracts interest를 목적어,
목적어. 일.
흥미를 이끌죠. 흥미를 이끌고요. 그 다음 또 다시
목적어. 이.
attention 관심을 이끈다. 자, 다음 넘어 spectator 관중이에요. 관중들은 얘가 주어고 동사도 복수.
주어. 동사. 복수.
자, the first를 자른대요. 자, the first도 여기서는 줄을 꺼내서 아까 전에 흥미, 아이고, 아, 이거 빠졌네. 흥미가 나왔었고요. attention이 나왔는데 얘는 the first 첫자, 첫 번째를 두 번째를 이렇게 해석하면 틀려요. 여기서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요. 자, 관중들을 따르는데 여기서는 the first 흥미를 따라요. 자, to find out 하기 위해서겠죠. 까지 다시 묶어주고 얘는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동사, 원형.
find가 자, find out 하기 위해서는 발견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발견하다 묶어서 자, which of the two contesting team will win까지 전체 절이 목적으로 쓰였어요. 얘는 어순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간접 의문문, 목적어,
우리 자꾸 얘를 의문사 하나로 잡으면 돼요. 어떠한이니까.
의문사,
자, 그래서 어떠한 자, 두 팀이 전체가 주어로 잡아요. contesting 하고 있는 팀이죠. 자, 그래서 경쟁하고 있는 라는 뜻의 분사로 들어갔고요.
현재 분사,
좀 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주어 동사 구조, will 다시 동사 원형. 방금 전에 묶었던 이게 전체가 목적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the second도 묶어 왔고요. 자, 두 번째가 라고 해석하는 순간 우리가 뭔 소리인지 해석이 기억 안 나요. 자, 그래서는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가서 저희는 관심을 관심을 따르는데 to learn 하기 위해서로 가겠죠. 그래서 해석이. 그래서 to learn 하기 위해서니까 얘도 똑같이 어, 품사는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동사, 원형.
learn이 다시 자, learn 배우기 위해서, 배우다는 좀 이상하게 알기 위해서 또 다시 묶어요. Which one will emerge as ultimate champion까지 묶어 갖고 괄호 닫겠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똑같겠죠, 얘는. 그래서 얘를 한번 뺏겨다가 여기다가 쇽 넣어보면 자, 이렇게 한 칸만 더 가면 똑같이 되겠죠. 어떠한 one이, which one을 의문사, which 어느 one이 will
주어, 동사, 동사, 원형.
emerge 할지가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면서 그래서 나타날지.
자, as는 자격의 뜻으로.
As.
자격, 로서.
자, as ultimate 궁극적인 챔피언으로서 나타나게 될지.
형용사.
자, 까지 하면은 필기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별로 오류가 없고. 자, 서스펜스가 그래서 긴장감이라고 할게요. 긴장감은 자, mount는 쌓다라는 뜻인데, 자, 여기서는 아, 증가한다고 할게요.
주어. 동사.
쌓이다 하면 이상하니까 증가해. 자, 왜냐하면 누가 이길지 모르니까 나오겠죠. 맞죠? 상식적으로서 우리가 유추해 보면은 왜냐하면은 자, as 어, the end of the season approach. 그래서 as는 어, 따라서라고 할게요.
As.
뭐뭐 때 해도 돼요. 따라. 자, as 따라인데 뭐가 따라서냐면 the end of the season 끝이죠. 시즌의 끝이 끝 끝이는 빼게 이 빼고.
주어.
자, 시즌 끝이
동사.
접근함에 옴에 따라 as 끊어주시고 게임들은 tend to 다시 묶어갖고 아까랑 똑같네요.
주어. 동사.
맞죠? tend to 동사 원형 들어가겠죠? 그래서 뒤에 become이
동사, 원형.
자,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more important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이거 아까 전에 우리 어디선가 봤던 내용이 나왔던 것 같죠? 그래서 더 중요해진다. 자, 더 중요해진다 부분을 아까 전에 다시 한번 기억해서 살짝 올라가 보면은 여기에서 슉 가다가 빨간색 더 중요해진다 요 부분이랑 지금 같이 가고 있죠. 자, 그 다음 to determination은 전치사예요.
전치사.
어떻게 할 수 있냐면 the 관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
결정에 중요해진다. 자, of champion에 그 챔피언에 있어서. 자, 그래서 한번 다 봤고요. 자, 주제 구문은 맨 위로 올라가고 음, 이 부분을 그냥 한 줄로 잡고 싶습니다. 그냥 쉽게. 자, 팀 스포츠가 제공해 주는데 자, 특히 강력한 형태의 드라마를, 그러니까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을 끈을 놓지 못하는 스포츠에 있어서의 긴장감의 특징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야, 그래서 빨리 한다고 했는데 지문이 굉장히 길었어요. 이게 완전 길어갖고 어법 practice 일 번, 식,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법 practice 일 번 손가락이 잘 인식이 안 돼요 지금. <laughs> 저 모션 캡처 기능인데 이게. 자, 여튼 우리 같이 열심히 분석해 봤고요. 방금 전에 우리가 같이 분석했던 요 본문 내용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 내용. 자, 요거는 지금 밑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댓글란에다가 응원의 댓글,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같이 적어주시면 선착순 한 열 분 정도 제가 이메일 보고 이메일로 직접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이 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